질문. 저희 집은 경제적인 사정이 좋지 않아서 휴가철에 아이들을 데리고 먼 여행을 가지도 못합니다. 아이들이 마음에 상처를 입게 될까봐 걱정입니다.
답. 자녀들을 잘 기르기 위해서 많은 돈을 써야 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아이들은 아주 단순하고 반복적인 놀이를 좋아합니다. 엄마 아빠가 똑같은 이야기를 매일같이 읽어주기를 원하고 똑같은 농담을 반복해서 들으면서 웃기를 좋아한답니다. 부모들과 이렇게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비싼 장난감이나 돈을 많이 들인 여행보다 더 기억에 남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인이 된 자녀들에게 내가 어렸을 때 어떤 일이 제일 즐거웠었느냐고 물어보면 디즈니랜드를 다녀온 일이나 하와이를 다녀온 일이라는 대답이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아빠가 자기들과 함께 마루에서 레슬링을 하며 깔깔대며 뒹굴었던 때를 이야기할 것입니다. 형제들이 함께 달려들어 아빠에게 간지럼을 태우고 허리가 끊어지도록 웃었던 때를 말할 것입니다. 이처럼 자녀들에게 가장 의미가 있는 일은 대부분 즉흥적이고 몸과 몸의 접촉이 일어나는 일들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이들이 원하는 것은 부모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차고에서 뚝딱거리며 통나무 의자를 만들고 고물 자동차 안에서 함께 노래를 부르며 아빠와 동네 뒷산을 하이킹하는 것입니다. 또 자녀들의 나이가 비슷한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저녁을 먹은 후에 온 가족이 함께 큰 소리로 소설책을 읽는 것도 좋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아이들이 재미있어 하는 이야기를 골라서 감정을 넣어서 돌아가면서 읽는 것입니다. 깊은 연대감이 생길 것입니다. 가난한 것을 결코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자녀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신의 진실한 친구가 되어준다면 그들은 고개를 높이 들고 살 것이며 이 사회가 꼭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